안녕하세요, 뮹이입니다. 어느덧 2023년의 마지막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의 마무리, 그리고 다른 한 해의 시작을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감정의 소용돌이가 휘몰아치는 12월을 보냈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기도 했고, 일이 너무 바빠서 몸이 부서질 것 같이 힘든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 우울함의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무기력의 끝판왕이 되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심차게 시작한 12월의 불렛저널을 빈 공간이 가득한 상태로 방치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습관도 표시하고 싶었는데 표시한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방치를 했습니다. 하루를 계속 놓치는 것 같아서 기록을 시작해보려고 월 초에 다짐을 했었는데 일하고 집에 들어와서는 씻고 누워서 유튜브를 보는 걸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더라고요. 그거 이상의 일을 하려면 에너지 소비가 너무 필요해서 아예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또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하루를 기록하면서 마무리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다른 현실을 살게 되니까 잠에 드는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를 하거나 자괴감에 빠져서 마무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기분으로 잠을 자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그냥 후회만 가득한 하루를 살게 되더라고요. 속으로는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건 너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도 그냥 너무 힘들고 귀찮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게 12월 달을 보내고 2024년이 곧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계속 이렇게 살면은 내가 후회만 가득한 삶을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지금 이 기록 방법이 맞지 않으면 다른 기록 방법을 찾아야겠다 하고 유튜브를 계속 찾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유튜브 영상 중에서 기록학자인 김익환 교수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그 많은 영상 중에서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영상은 연간 다이어리 쓰지 말고 월간 다이어리를 쓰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두꺼운 한 권의 다이어리를 보면 당연히 연간 다이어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이 다이어리를 1년 동안 쓰는 연간 다이어리다, 이렇게 두꺼운 다이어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김익환 교수님께서는 그렇게 연간 다이어리를 쓰면은 정해진 분량의 기록만 해야 하기 때문에 기록의 잠재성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영상을 보고 나서는 이렇게 두꺼운 한 권의 다이어리도 어떻게 기록하느냐에 따라서 한 달 월간 다이어리로 쓸 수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 권의 다이어리에 폭발적으로 기록을 하다 보면 어떤 기록을 할 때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고 어떤 기록을 하면 하루를 되돌아보는데 편리하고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들은 기록할 공간이 없어서 못 적는 연간 다이어리를 쓰지 못하는 내가 과연 월간 다이어리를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포기하더라도 해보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번 1월 달은 이전에 사용했던 불렛저널의 양식을 사용하지 않고 월간 다이어리처럼 쓰려고 셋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영상을 봤던 김익환 교수님께서 판매하시는 다이어리가 있어요. 그게 월간 다이어리인데 옛날에는 파코첼 다이어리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이룸 다이어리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이어리를 구매할까도 싶었지만 아직 해보지도 않고 그 다이어리를 구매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저는 이미 쓰고 있던 다이어리가 있으니까 이 다이어리에 불렛저널 양식처럼 대입을 해서 사용을 해보고 나한테 맞는 것 같다 싶으면은 2월 달부터는 그 다이어리를 구매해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록을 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얼마 되진 않았지만 11월 달부터 불렛저널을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 월간 다이어리에 도전을 하면서 기록을 정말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 예쁘게 써야 한다는 강박도 버리고 부러운 사람들의 결과물을 목표로 삼지 말고 월간 다이어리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모두 써내려가는 식으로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욕심내지 말고 나는 지금 기록하는 거를 시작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잊지 말고 끝없이 실패해도 경험으로 쌓인다 라고 생각하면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김익환 교수님의 영상도 꾸준히 찾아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2024년도에는 계속 다짐만 했던 독서하는 습관, 책도 열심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읽는 책에 대한 유튜브 영상도 2024년에는 찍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한 달에 한 번 bullet journal이나 가계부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한 달에 한 번은 굉장히 텀이 너무 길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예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정리를 하면서 조금 덜 미루게 될 것 같아서 일주일에 한 번 영상을 업로드할 생각이고요. 또 강제성이 있어야 지속을 하는 스타일이라 유튜브에 리뷰 영상을 계속 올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1월달 먼저 셋업을 해봤어요. 이쪽에 있는 거는 전에 썼던 쪽이고 이렇게 많이 남아서 1월달은 약간 시도하는 달로 셋업을 해봤고, 그 파코체 다이어리에서 다루는 내용들도 포함을 하고 또 제가 기록하고 싶은, 따로 기록하고 싶은 내용들도 적을 수 있게 셋업을 해봤고요. 일단 2024년을 시작하는 의미로 제가 만다라트라는 거를 꼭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첫 페이지에, 제가 첫 페이지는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첫 페이지에 이렇게 만다라트를 할 수 있게 구성을 해놨고, 이거는 2024년이 시작되기 전에 또는 그 후에 시간을 내서 쭉 적어볼 생각이에요. 이거를 다 채우지 못한다고 해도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좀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 만다라트를 할 생각이고요. 또 2024년에 연간 달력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적어놨습니다. 여기 밑에 부분에는 그날의 이벤트라던가 그런 것들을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로는 요거 1월 달부터 월간 다이어리를 이렇게 크게 적어 놨고요. 여기 이렇게 네모칸이 있는 거는 원래 파코체 다이어리에서는 자기 확언이라는 거를 매 달마다 적는다고 해요. 근데 저는 따로 그 확언 페이지는 만들지 않았고, 이 달 옆에 네모칸에 확언이나 내가 매일 이 문장을 보면서 하루를 다짐하는 그런 문장들을 적어 놓을 예정이고, 여기에는 그냥 빈칸이 남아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는 뭘 할지 아직 생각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떤 걸로 채울지는 이렇게 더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여기에 되게 사소한 습관이나 날짜를 적어서 사소한 습관을 표시한 다음에 날짜를 적어서 체크를 하는 습관 리스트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독서 양을 한 달에 몇 권을 읽을 것이다. 독서 책을 목록을 적어놓고 완독률을 표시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메모란에는 이제 월간에 해야 할 일들을 적어놓고, 월을 마무리할 때 내가 이 달에 칭찬할 세 가지 또는 감사할 세 가지를 적어볼 거 이렇게 칸을 만들어 놨고요. 이런 빈 공간을 활용해서도 불렛저널의 장점이 그냥 내가 기록하고 싶은 도구들을 사용해서 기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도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은 칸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월간 이 달력 페이지에는 내가 해야 할 일들이나 기분 tracker를 사용해도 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다음 페이지에는 제가 가계부를 따로 쓰고 있긴 하지만 이 bullet journal에서도 그 날짜의 소비 내역이나 들어온 돈 같은 거를 한눈에 보고 싶어서 이렇게 뭐 가계부 달력을 또 따로 만들어줬고요. 그 파코첼 다이어리에서 가장 중요한 페이지가 인생지도 페이지래요. 그래서 인생 목표를 하나 정해놓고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5가지의 키워드를 적고 그거에 따른 구체적인 방안 같은 거를 적는 건데, 원래는 파코첼 다이어리에서는 마인드맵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네모칸으로 만들어서 해줬고요. 요거는 그 달 시작하기 전날이나 달의 첫날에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만다라트와 비슷한 측면의 인생 목표 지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습관을 기록하는 페이지도 만들어 놨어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좋은 습관을 적거나 이루고 싶은 습관을 적는 곳, 그리고 그 습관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구체적인 방안을 적는 칸을 따로 만들어 놨고, 또 내가 생각하는 나의 나쁜 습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적는 칸을 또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여기 밑에는 한 달을 돌아보고 나서 그거에 따른 리뷰를 적는 칸으로 남겨놨어요. 또 그 다음 장을 보면은 이제 먼슬리 플랜이 나오는데 플랜 리스트를 적고 그거를 이루기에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적는 칸을 따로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한 달을 보내고 그거를 되돌아보는 리뷰 칸을 만들어 놨어요. 이 플랜 리스트에 맞게 이거는 뭐 부족했다, 이거는 잘했지만 어떤 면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리뷰 칸을 만들어 놨고, 또 제가 파코첼 다이어리에서 타고 생각했던 게 4L인데 런, 내가 이 달에 배운 점, 그리고 like, 좋았던 점, lack, 부족했던 점, long for, 지속하고 싶은 일들, 이렇게 적는 게 있는데 이게 대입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칸을 만들었고, 또 요거는 하루 한 줄 일기로 요약해서 한 줄 일기를 쓰는 페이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또 이거는 여기에 플랜을 적고 내가 월간에 계획한 플랜을 적고 그 플랜을 시작한 날짜와 끝지점을 표시하는 이런 칸을 만들어 봤고요. 또 그거에 대한 리뷰 칸도 따로 만들어 봤습니다. 루틴, 습관 챌린지. 제가 12월 달에는 이렇게 습관 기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었는데 너무 빼곡하게 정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빼곡하게 하다 보니까 이 칸을 찾는 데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그럼 습관의 구역을 정하자. 크게 뭐 약에 관련된 약을 잘 챙겨 먹지 않으니까 약을 챙겨 먹는 구역, 뭐 또 운동을 하는 구역, 뭐 일상 습관에 대한 구역, 앱테크에 대한 구역, 공부에 대한 구역을 나눠서 해보자 싶어가지고 여기에는 이렇게 루틴 챌린지로 총 6개의 칸만 만들어 놨고요. 이 루틴을 적은 다음에 그거에 한 날짜에는 표시를 해서 루틴을 체크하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거에 대한 또 리뷰 칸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체크하는 거를 이 한 페이지에 이렇게 담을 생각은 제대로 못했는데 참 마음에 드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weekly plan. Weekly plan인데 이제 여기에는 weekly plan의 계획을 적고, 또 여기에는 그 계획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 적어보고, 또 한 주의 업무들, 해야 할 일들을 적어준 다음에 언제부터 시작했다를 표시를 해도 되고, 이때는 뭐뭐를 했다라고 표시를 해도 되는 칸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또 여기 밑에는 리뷰 칸을, 한 주의 리뷰 칸을 만들어 놨고, 여기에는 앞에 월간 다이어리 했던 것처럼 4L이나 칭찬 3가지, 감사 3가지 등을 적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 또 제가 한 달에 하고 싶다고 했던 게 책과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빈칸을 어떻게 사용할까 하다가 그럼 이 한 주에 읽었던 책과 관련한 것들을 여기에 기록을 해보자 싶어서 북 페이지도 이 북칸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쓸지는 계속 기록을 해보면서 개선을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드디어 데일리 플랜이 나왔는데 이 데일리 플랜은 7일치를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7일치를 만들어 놨고, 우선 데일리 플랜을 여기는 시간을 적어 놓은 건데 구체적인 시간이 아니라 아, 이때쯤에는 뭐를 할 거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적어 놓고 그거를 진짜 실행을 했는지 체크를 하고, 여기에는 계획만 적고 여기에는 실제로 했는지 체크를 하고 어떻게 실행을 했는지 적어놓는 칸을 또 해놨고, daily C, daily review 부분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레코드 부분인데 시간에 따른 아주 사소한 기록까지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일을 하니까 일을 하면서 이거를 다이어리를 계속 갖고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없는 직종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핸드폰에다 자잘하게 기록을 해놓고 나중에 집에 와서 옮겨 적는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직 여기 밑에는 어떤 걸로 채워야 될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 레코드 부분 한 페이지 만들었고, 팝코첼에서 가장 중점을 이루는 게 이 데일리 페이지 기록 부분인데, 원래는 이게 4장이거든요. 이렇게 저는 4칸으로 나눠 놨지만 이 페이지가 한쪽이라고, 원래 다이어리에서는 한쪽이라고 생각을 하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처음을 기록해보는 거고 그렇게 한쪽씩 하면은 정말 그냥 빈 공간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반쪽씩 반쪽씩 한 페이지를 구성을 해서 이렇게 한 페이지에 담아놨고, 아직 그 각 페이지마다 뭐를 적어야 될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대충 적은 게 모닝 페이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날의 기분이나 내 잡생각들을 적는 페이지를 만들어놨고, 그리고 독서에 관련된 거 매일 어느 몇 쪽 독서를 했는지 적어놓고, 또 일상 관련된 일기처럼 그냥 일상에 관련된 그런 페이지를 적는 것, 요거 한 페이지는 아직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그냥 남겨놨어요. 이 페이지를 사실 저는 다 채워야 된다, 꽉꽉 채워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는데 굳이 그렇게 채우지 않고 느슨하게 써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냥 꽉꽉 채우지 않고 그냥 여기 한 글자라도 적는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이 페이지를 채우려고 합니다. 이 데일리 플랜이 두 페이지인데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적어줬어요. 반복해서 적어줬고 칸 그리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바깥에 칠했던 줄은 아예 안 칠하고 이렇게 그냥 레이아웃만 남겨줬고요. 이 데일리 레코드는 그래도 이렇게 칸이 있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서 칸을 만들어줬고, 여기도 바깥 테두리는 안 치고 그냥 가운데 줄만 딱딱 그어줘서 페이지를 나눠줬습니다. 데일리 플랜의 이 레이아웃을 줄을 긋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다이어리를 구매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1월 달만 요만큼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제가 이만큼을 11월 달이랑 12월 달에 사용을 했는데 1월 달은 요만큼, 그리고 더 많은 기록할 게 있으면 계속 쭉 그 뒤로도 기록을 할 생각이고, 아직 이만큼이 남았으니까 그 뒤로 2달 정도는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야심차게 해본 1월에 셋업이었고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해보고 제가 필요한 거는 그대로 남겨두고 더 개선할 점이 있으면 다른 영상들도 계속 보면서 개선할 기록 레이아웃이 있으면 그렇게 개선을 해보고, 더 사용하고 싶은 페이지가 있으면 더 늘려서 구성을 한 다음에 써보고, 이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것들에 맞게 구성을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게 bullet journal의 매력이잖아요.
완벽하진 않고 아직 뭐를 써야 할지 몰라서 빈칸으로 남겨둔 곳이 많지만 한 달을 열심히 기록해보면서 저에게 맞는 기록 방법이나 구성을 찾아갈 생각이고요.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그 다음 달에 다시 적용을 해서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2024년은 만족스러운 기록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2024년 첫 도전을 기록으로 시작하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써보고 한 주마다 리뷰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